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 고객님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가성비가 가장 높다고 해도 좋은 차량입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더 K9 3.3 터보 차량입니다. 마스터즈 2등급이지만 추가 옵션을 870만원이나 추가를 하신 차량으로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깨끗하고 좋은 차량, 옵션까지 좋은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의 기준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으로는 프리미엄 컬렉션 320만원, 네, 나파 가죽과 리어 후드, 거기에 ambient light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시트 300만원과 거기에 전자식 사륜까지 해서 870만원이라는 추가 옵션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 전국 최저가로 소개시켜 드리니까요. 보시고 많이 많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더 K9 3.3 터보 차량입니다. 네, 근데 킬로수가 조금 있습니다. 하지만 엔진룸 자체가 정말 깨끗하고요. 누유 한 방울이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관리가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는 고객님들이 더 잘 판단하실 거라고 믿고 있고요. 그리고 유리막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검정색 차량에 진짜 광택제를 가득 발라놓은 느낌, 정말 파리가 미끄러지고 정말 유리처럼 잘 비치는 그런 차량입니다. 기아 마크 있고요. 전방 카메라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차량 번호는 135무에 9686번, 차량 번호 9686번 저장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고요. 정말 광택이 잘 나 있습니다. 그리고 휠도 복원 서비스를 통해서 조금 더 깨끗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상태도 정말 좋아요. 하지만 조금 더 깨끗하게 전달해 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전자식 사륜 250만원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옆에서 보셔도 정말 깨끗한 차량. 네, 앞뒤 범퍼 단차도 없는 차량이고요. 뒤쪽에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더 K9 차량이고 마스터즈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전동 트렁크 당연히 있고요. 트렁크 속 안에 네, 이렇게 전동 트렁크 있고요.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합니다. 깨끗함과 더불어 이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롬 몰딩이 되어 있어서 더욱더 어떤 차량보다 깨끗하고 세련된 멋을 자아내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당연히 도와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리기 위해 친필로 서명해드리니까요. 믿고 오셔도 좋고 믿고 탁송 받으셔도 충분히 좋은 차량인 걸 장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안쪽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네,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문 안쪽을 보니까 이렇게 리얼 우드와 함께 ambient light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프리미엄 셀렉션 320만원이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걸이도 그렇고 시트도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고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멀리서 보셔도 깨끗하고 시트 상태도 정말 좋습니다. 킬로수가 진짜 무색한 차량이 바로 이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 팔걸이 쪽도 깨끗하게 관리를 열심히 해놓고 있고요. walk-in 시트와 보조석 시트 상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깨끗합니다. 보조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ambient light와 팔걸이 깨끗하고 천정 상태까지 정말 좋습니다. 하고 이쪽에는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있고요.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험료 5% 혜택 가능합니다. 할인 혜택 네, 가능합니다. 하고 핸들 조향장치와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상태도 한번 보시면 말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 리얼 우드, 네, 리얼 우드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셀렉션의 추가 가치 모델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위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보고도 편안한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거기에 이쪽에 보시면 120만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유리막 코팅 보증서죠. 보증서 장착되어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자식 계기판입니다. 그래서 계기판에 이제 모드를 여러 가지로 바꾸시면서 기호에 맞게 편안하게 알맞는 걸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하고 side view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이 차량은 15만 2천 킬로를 주행했지만 정말 안정감이 높고 정말 잘 타신 것 같습니다. 정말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을 찾으신다면 이 차량 가성비가 진짜 높은 차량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하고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고속도로나 장기간 운전을 하실 때 또는 막힌 길을 운전하실 때도 정말 효과적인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하고 이 옆에 쪽에는 대화면 내비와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어디 어느 때 어느 장소에건 주차의 달인이 한번 돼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interactive 무드 조명 있고요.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 공조장치 있고요. 통풍이나 열선 핸들까지 있고요. 보조석에도 열선과 통풍 시트 전부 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하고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가능하고요. 차량 키는 총 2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있고요. 주차 모드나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기능 장착되어 있고요. 전자식 기어봉입니다. 그리고 DIS와 함께 뒷좌석 커튼이나 주차 센서까지 있습니다. 뒷좌석 커튼 한번 해볼까요? 네, 커튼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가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이쪽에도 ambient light가 있고요. 리얼 우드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진짜 촉감이 나무인 촉감이에요. 그래서 더더욱 더 고급스럽고요. 이 위에 쪽에는 유보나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인데요. 유보 기능은 차량의 시동이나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서 걸 수 있고 끌 수 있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뒤쪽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뒤에 쪽 넘어왔는데 뒤에 쪽에는 이렇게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 장착되어 있고요. 리얼 우드와 함께 팔걸이 쪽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밑에 쪽엔 ambient light까지 장착되어 있고 시트 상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킬로수와 무관하게 정말 깨끗합니다. 장담 드릴 수 있을 정도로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중간 팔걸이도 그렇고요. 속 안에 USB 단자 마련되어 있고요. DIS 장착되어 있고 양쪽에 통풍이랑 열선이 있습니다. 네, 통풍 시트가 있다는 건 300만원짜리, 300만원짜리라고 하기는 좀 그렇죠. 300만원의 추가 옵션 전동 시트, 뒷좌석 전동 시트가 마련되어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이나 풀 오토 에어컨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는 2열 송풍구나 ambient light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도 ambient light와 리얼 우드 작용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옵션도 굉장히 끝내주게 많이 있는 차량이고요. 승차감까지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거기에 이 차량은 저렴한 금액으로 소개시켜 드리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요. 이 차량 정말 빠른 판매가 예상됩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처럼 정말 깨끗하고 옵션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 집 앞에서 만나보시면 기분까지 한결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기 전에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반에 한 대, 그래서 총 두 대의 차량을 엄선하고 엄선된 차량으로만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고요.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은 구독만이라도 꼭 해놓으셨다가 편하신 시간대에 한 번씩 보시면서 시세 확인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더 K9 3.3 터보 마스터즈 2등급입니다. 2020년 1월에 등록한 2020년형으로 나온 모델로서 완전 무사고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프리미엄 컬렉션 320만원, 네, 거기에는 나파 가죽과 ambient light, interactive 무드 조명, 거기에 리얼 우드까지 하고 ambient light는 말씀드렸네요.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뒷좌석 컴포트 시트 300만원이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있습니다. 전자식 사륜 250만원까지 해서 도합 870만원이라는 추가 금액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은 승차감까지 엄청 좋은 전자 서스펜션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전자식 계기판, 네, 뭐 하나 빠지는 것이 없는 차량으로 <laughs> 준비를 해봤고요. 네, 진짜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킬로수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15만 킬로지만 5만 킬로의 차량과 비교해도 절대 뒤지지 않는 차량이라고 다른 분들은 많이 생각하겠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진짜 뒤지지 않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시세보다 저렴한 3,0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은 휠복원 예약 잡아놨고요. 그리고 유리막 코팅 120만원 상당의 품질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릴 거고 하고, 출고하실 때는 정비 한번 더 깨끗이 보고 엔진 오일이나 항균 필터 교환해서 출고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말이지만 라이닝도 많이 안 남았으면 당연히 교체를 해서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정비 깔끔하게 돼 있고 정말 깨끗한 차량, 고속도로 위주의 차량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바로 이 차량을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주저리 주저리 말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차량이 너무 좋다 보니까 고객님들께 정말 좋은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다 보니까 이렇게 말이 많았나 봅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 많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긴 시간 시청하시느라 고생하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